한국 여권의 파워가 세계에서 네 번째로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패스포트 인덱스에 따르면 올해 기준으로 한국 여권 소지자가 사전 비자 신청 없이 갈 수 있는 나라는 총 백오십칠 개국입니다. 독일, 싱가포르가 백오십팔 개국으로 공동 일 위, 한국은 스웨덴과 동일한 백오십칠 개국으로 이 위입니다. 다만 아예 비자가 필요 없는 무비자 국가에서 스웨덴이 백이십삼 개국, 한국은 백십육 개국으로 여권 파워 순위는 사 위로 볼 수 있습니다. 캐나다 여권은 한국보다 세 나라가 적은 백오십사 개국이며 세계 이십이 위입니다. 이어 일본과 미국은 한국보다 한 개국이 적은 백오십육 개국이지만 무비자에서 백십육 개국과 백십사 개국으로 각각 십일 위와 십삼 위입니다. 북한은 세계에서 열네 번째로 나쁜 여권이며 무비자는 구 개국, 도착 비자는 이십구 개국으로 삼십팔 개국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항공편 이용이 잦은 휴가철 공항에서 여권을 분실한 경우에는 캐나다 출입국 관리국에 보관됐는지 먼저 확인하고 이어 재외 공관에서 여행 증명서 또는 여권 재발급을 신청해야 합니다. 분실된 여권은 신고 즉시 효력이 정지됩니다.